안녕하세요. 여러분, 어, 한 주 잘 지내셨나요? 저는 어, 이번 한 주가 참 바쁜 한 주였어요. 리딩도 있었고 뭐 오디션도 있었고 이래서 서울을 많이 왔는데 너무 힘들어서 서울에 살고 싶을 정도였어요. 근데 <laughs> 제가 오늘도 서울에 나와 있습니다. <laughs> 오늘 서울에 왜 왔냐 하면요, 오늘은 한강에 가려고 하거든요. 오늘 날씨가 보다시피 그렇게 춥지 않아서 이렇게 옷도 벗고 촬영을 하고 있는데 딱 봐도 분위기 되게 가을가을하지 않아요? 그래가지고 오늘은 야외 촬영을 꼭 해야겠다 싶어서 서울에 나와 있었어요. 빨리 이제 한강으로 가볼까요? <laughs> 아, 손흥민 그거 봤어요? 토트넘? 저 그거 보고 진짜 깜짝 놀랐잖아요. 손흥민 선수 진짜 팬인데 와, 칠십 미터 이상? 벌리 막 그 여덟 명 선수 다 제치고 막 뛰어다니는 거 보고 뻑 갔잖아요. <laughs> 이래서 운동선수가 너무 진짜 운동선수를 좋아하는 거 맞는 것 같아요. 운동 딱 하는 거 잘 보면은 뒤에서 후광 막 날리는 거 보셔요? 아, 진짜 너무 멋있어가지고 제가 그걸 막 유튜브 다 찾아보고 했는데 뭐 시속이 삼십삼 킬로미터? 막 엄청 빠르대요. 월드 클래스래요. 제가 느껴도 월드 클래스 맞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아, 손흥민 선수 너무 멋있고 저 진짜 제가 버킷리스트 중에 스페인 가서 마드리드 가면 그 축구 경기장 진짜 큰데 아시죠? 저 거기 가서 축구 경기 보는 게 소원이거든요. 이게 이루어질진 모르겠지만 그 마드리드 경기장에서 대한민국 선수들이 뛰는 걸 꼭 보고 싶어요. 그게 조금 어렵다고 다들 그러더라고요. 야, 마드리드에서 우리나라 선수들이 뛴다는 거 절대 어려울 걸 이랬는데 저는 그러고 싶은데 이루어질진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. 아, 아무튼 이번에 손흥민 선수님 너무 멋있었고요. 진짜 팬입니다. 선수님이 보셨으면 좋겠어요. 아, 너무 멋있어. 아, 근데 눈물이 나요. <laughs> 아, 슬퍼라. 와, 분위기 진짜 좋다. 오늘 사람도 없어가지고 진짜 고요해요. 근데 저 보면 아시겠죠? 주머니에 손을 못 빼겠어요. <laughs> 근데 세 시 됐는데 벌써 해져요. 저는 한강을 진짜 자주 오는데도 오늘처럼 사람 없는 거 처음이에요. 여기 오면 강아지들 진짜 많이 오거든요. 강아지들 짱 귀여워요. 아까 골든 리트리버 봤거든요. 근데 댓글에 저한테 골든 리트리버 닮았다고 <laughs> 그거 딱 댓글이 바로 생각나더라고요. 저 댓글 하나씩 다 읽고 있으니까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. 저 라면 먹을 거예요. 먹을게요. 어, 숨 쉬려. 음! 음! 음, 맛있다. 뚱뚱 불은 줄 알았는데 괜찮아요.
음, 음. 아니, 기다려봐, 기다려봐. 잠깐만, 기다려봐. 다 먹었다, 너. 고마워. 너무 추워서 지금 다시 실내를 찾아서 들어가고 있습니다. 방금 라면 먹었는데 그래도 추워요. 머플러를 하나 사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추워요. 아, 샐러드 먹으러 왔어요. 요즘 맨날 샐러드만 먹었어요. 음. 여러분, 저는 이제 집에 가려고 반포역에 왔어요. 어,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고 있는데 오늘은 살짝 무계획이어가지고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드린지 잘 모르겠어요. 그래도 이렇게 예쁘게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은지 많이 사랑해주세요. 좋은 모습으로 더 찾아갈게요. 감사합니다. 가볼게요. 안녕. 제가 아까 가을가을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<laughs> 겨울엔 한강 오시는 거 아니에요. <laughs> 한강에서 도망가세요. 한강 오면 안 돼요. <laughs> 너무 추워요.